칼 두고 간다고. 지금 떼라고 빨리. 칼 두고 갈 테니까.
칼 두고 어디 가시는데요?
사무실 어딘데요?
현수막 업체에 전화를 한 사람은 김형동 의원의 인턴 비서관으로 확인됐습니다. 민주당에서 정당하게 의뢰를 받아 설치한 현수막이라고 설명했지만 되돌아온 건 계속된 욕설이었습니다.
저는 그냥 위임받아 달아요.
인간 같아요. 인간 같아. 취급을 해주지. 싸가지 없이 얘기하지 말고 빨리 떼. 미친 야.
사무실이 어디냐고 묻는 거예요. 그럼 그건 저를 어떻게 하겠다 그런 뜻이었어요. 한 시민입니다. 근데 시민업체에 대해서 민원을 전화를 해서 협박, 막말, 욕설, 인격 모독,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하고요.
인격 모독적인 발언을 했다는 것은 도저히 묵고할 수 없는 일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얘기를 한 당사자에게 사과에 대한 어떤 접촉이 있었지만 사과하지 않겠다라는 명백한 뜻을.